손흥민 덕분에 살았다. 무능했던 홍명보 축구. 최고의 감독 맞나? 생각보다 더 못한다. 오만 vs 한국. 축구 국가대표팀 주장 손흥민, 토트넘, 이 월드컵 3차 예선 오만전에서 한 골 2도움을 기록한 가운데 아시아 축구연맹과 미국 매체 ESPN 그의 활약상을 조명했다. 손흥민은 지난 10일 한국 시각 오만 무스카트 술탄 카부스 경기장에서 열린 오만과의 2026 국제축구연맹 북중미 월드컵 아시아 3차 예선 B조 2차전 원정 경기에 선발 출전해 3에서 1 승리를 이끌었다. 그는 전반 10분 황희찬, 울버햄튼, 선제골에 일조했고 후반 37분 감각적인 슈팅으로 득점을 터뜨렸다. 또 후반 56분에는 주민규, 울산, 쐐기골에 관여하며 한 골 2도움 맹활약을 펼쳤다. 경기 종료 후 AFC는 손흥민이 한국을 첫 승으로 이끌었다. 그는 오만 원정에서 팀의 중요한 두 번째 골을 넣었다. 며 한국은 서울월드컵 경기장에서 열린 팔레스타인전 당시 야유를 받는 등 좌절했지만 많은 변화를 거쳐 긍정적으로 출발했다. 손흥민은 페널티 박스 바깥에서 마법을 부린 뒤 골문 구석으로 슈팅해 득점했다. 고 치켜세웠다. ESPN은 손흥민은 세계적인 수준을 뽐내며 승리를 이끌었다. 그는 이전에도 위기에 몰렸던 한국을 여러 차례 구했다. 고 강조했다. 이어 팔레스타인전 이후 한국 팬들 모두는 홍명보 감독을 비난했다. 하지만 손흥민은 오만전에서 영리하게 간님 알하바시를 제쳤고 완벽한 슈팅으로 골망을 갈랐다. 손흥민은 차이를 증명했고 홍 감독을 다시 한번 구했다. 며 극찬했다. 손흥민은 오만전에서 A매치 통산 129경기 49골을 기록했다. 경기가 고착됐던 상황에서 득점을 터뜨리며 개인 능력을 마음껏 발휘했다. 한국의 11회 연속 월드컵 본선 진출을 위한 선봉장으로 앞으로도 계속 활약할 예정이다. ESPN은 전설적인 선수였던 홍 감독의 몰락이 얼마나 놀라운지 주목해야 한다. 대한축구협회가 위르겐 클린스만 전 감독 후임으로 홍 감독에게 접촉한 뒤 그는 늘 어려운 처지에 놓였다. 며 한국도 일본이 중국전 7에서 0승, 바레인전 5에서 0승에서 보여준 지배력을 행사해야 한다. 홍 감독을 둘러싼 부정적인 여론이 가라앉기 위해 꼭 필요하다. 하지만 지금은 손흥민 덕분에 더 큰 압박을 받지 않고 있다. 고 부연했다. 문화체육관광부는 축구협회와 관련해 홍 감독 선임 과정과 협회 운영 실태 등을 조사하고 있다. 2. 오만전 이겼는데 낙하산 논란 홍명보. 이 와중에 억대 자동차 눈길 속해 들어왔다. 이러한 비난은 최근 들어 정점을 찍은 모양새다. 홍명보가 현 축구 국가대표팀 감독을 맡는 과정에서 석연치 않은 부분과 정황이 다수 포착됐기 때문이다.
선임을 목전에 뒀던 감독 3명을 제치고 감독의 자리에 앉은 홍명보. 경기라도 잘했으면 몰랐을까? 지난 5일 진행된 팔레스타인전에서 최악의 경기력을 보여줬던 그였다. 관중들의 야유가 쏟아지는 것은 당연지사. 이에 관련해 홍 감독은 비난이야 감독이 받으면 되는 거지만 우리 선수들한테는 응원해주길 바란다 며 엉뚱한 화법에 또 한 번 논란이 불거졌다. 이러한 가운데 전국대 감독이었던 위르겐 클린스만의 연봉이 29억이라는 소식이 알려지며 홍명보 감독 또한 비슷한 연봉의 계약을 했을 것이라는 추측과 함께 자연스레 홍 감독이 타는 차에 이목이 집중됐다. 홍명보 감독은 2021년 8월부터 아우디 공식 딜러 유카로 오토모빌의 홍보대사로 선정되어 제공받은 아우디 최상위 프리미엄 SUV 아우디 Q8을 타고 다녔다. 작년 12월 홍보대사 1년 연장 계약을 체결하면서 유카로 오토모빌에서 새롭게 제공한 아우디 A8 L55 TFSI LWB 콰트로 프리미엄을 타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 아우디 A8 L55 TFSI LWB 콰트로 프리미엄은 기존 아우디 A8 위 부분 변경 모델로 운전자 편의를 고려한 업그레이드된 디자인과 최신 시스템 개선으로 아우디 럭셔리 클래스의 미래를 보여주는 아우디의 대표적인 플래그십 프레스티지 대형 세단이다. 가격은 1억 5,800만 원이다. 3.0L V6 TFSI 엔진과 8단 팁트로닉 자동 변속기를 탑재하여 최고 출력 340마력, 최대 토크 50.99kg, M이 파워풀한 성능을 보인다. 차체 중량은 아우디 스페이스 프레임을 활용한 혁신적인 경량 구조 기술을 통해 전체 중량은 감소하면서 뛰어난 주행 안전성은 물론 연비 향상에도 기여했다. 또한 한층 업그레이드된 디자인과 이전 모델 대비 길어진 전장으로 여유로운 실내 공간을 보여준다. 한편 아우디는 홍명보 감독이 타고 다니던 시절 이후 2024년 6월 Q8 위 페이스리프트 모델을 공개했다. Powertrain은 기존 모델과 동일하며 아우디 Q8 위 V6 엔진은 팁트로닉, 콰트로 영구 사륜 구동 및 48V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탑재됐다. 고성능 SQ8 TFSI에는 람보르기니 우루스와 같은 계열의 V8 twin 터보 가솔린 엔진이 탑재되어 최고 출력 500마력과 최대 토크 78.5kg, M를 선사한다. 프론트 범퍼는 underguard를 없애면서 고급미가 더욱 높아졌으며 양쪽 끝 공기 흡입구는 이전 모델보다 더 넓어졌다. 실내는 외관에 비해 큰 변화가 이루어지진 않았다. 3. 인포인트, 기회 없었다. 고교 유망주, 양민혁. 썬보다 앞서 발탁 오른쪽 화살표 A매치 데뷔는 무산. 양민혁이 이번에 대표팀의 부름을 받으며 기대를 모았지만 기회를 받지 못했다.
홍명보 감독이 이끄는 대한민국 축구국가대표팀 피파 랭킹 23위 은 10일 오후 11시 한국 시간 오만 무스카트에 위치한 술탄 카부스 종합운동장에서 열린 2026 국제축구연맹 북중미, 미국 캐나다 멕시코 월드컵 아시아 지역 3차 예선 B조 2차전에서 오만의 3에서 1로 승리했다. 한국이 선제골을 넣었다. 전반 10분 손흥민의 패스를 받은 황희찬의 페널티 박스 앞에서 오른발 슈팅을 시도했다. 황희찬의 슈팅은 골키퍼를 뚫고 골망을 갈랐다. 오만이 동점을 만들었다. 전반 추가 시간 2분 오만의 프리킥 상황에서 알사디가 크로스를 올렸고 알카미시가 득점으로 연결했다. 전반은 1에서 1로 종료됐다. 한국이 다시 리드를 잡았다. 후반 37분 이강인의 패스를 받은 손흥민이 왼발 슈팅으로 골망을 흔들었다. 한국이 경기에 마침표를 찍었다. 후반 추가 시간 10분 손흥민의 패스를 받은 주민규가 정확한 슈팅으로 마무리했다. 결국 경기는 한국의 3에서 1 승리로 막을 내렸다. 양민혁은 K리그에서 가장 주목받고 있는 선수 중 한 명이다. 양민혁은 2006년생으로 고등학교 3학년에 해당하는 나이다. 그럼에도 양민혁은 프로레벨에서도 경쟁력을 증명하고 있다. 개막전부터 도움을 기록했고 2라운드에서 데뷔골을 넣었다. 이후에도 꾸준히 공격 포인트를 쌓으며 좋은 기량을 뽐냈다. 유럽의 관심도 받게 됐고 토트넘 훗스퍼와 계약했다. 7월에는 이달의 선수, 이달의 영플레이어, 이달의 골까지 3관왕을 차지했다. 홍명보 감독도 양민혁의 잠재력을 높게 평가했고 이번 대표팀에 발탁했다. 양민혁은 18세 132일의 나이로 대표팀의 부름을 받았다. 손흥민보다 20일 앞선 기록이다. 양민혁은 손흥민을 제치고 최연소 대표팀 발탁 13위에 올랐다. 양민혁은 굉장히 영광적인 일이다. 어린 나이에 기회를 받아 감사하다. 막내여서 빨리 형들에게 먼저 다가가서 친해지고 적응하는 시간을 가져야 될 것 같다. 라며 대표팀 발탁 소감을 전했다. 하지만 양민혁에게는 기회가 오지 않았다. 지난 5일 열린 팔레스타인전에서는 출전 명단에 들지 못했다. 홍명보 감독은 어린 선수들에게 기회를 주기보다는 안정적인 운영이 필요하다고 판단한 것이다. 이번 경기에서는 교체 명단에 이름을 올렸다. 양민혁은 이번 경기에서도 모습을 드러내지 못했다. 한국과 오만의 팽팽한 1에서 1 상황이 이어지면서 양민혁은 벤치에서 지켜볼 수밖에 없었다. 결국 양민혁의 A매치 데뷔전은 다음을 기약해야 했다. 4. 아시안컵, 옐로카드 5장, 중심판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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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K 취소 오만전 마닝 주심. 여전히 일관성 없던 판정. 오만전 주심을 관장했던 심판 마닝이 이번에는 석연치 않은 페널티킥 판정으로 가슴을 쓸어내리게 했다.
홍명보 감독이 이끄는 대한민국 축구 국가대표팀은 10일 오후 11시 한국 시간 오만 무스카트에 위치한 술탄 카부스 스포츠 단지에서 열린 2026 국제축구연맹 북중미 월드컵 아시아 지역 3차 예선 B조 2차전에서 오만의 3에서 1 극적인 승리를 거뒀다. 이날 승리로 한국은 홍명보호 첫 승을 신고했다. 이날 경기는 중국 심판들이 배정됐다. 마닝 주심을 비롯해 부심 저우 페이, 장청, 대기심 왕디, 비디오 판독 심판은 후밍, 션 위아오 등이 이름을 올렸다. 초반 양상은 한국의 흐름대로 이어졌다. 한국이 좋은 공격 기회를 만들기 시작하면서 전반 10분 황희찬의 선제골이 터졌다. 하지만 전반 중반부터 오만의 분위기로 넘어가면서 전반 추가 시간 2분 프리킥 상황에서 정승현의 자책골이 나왔다. 한국은 1에서 1로 전반전을 마무리했다. 후반전 도중 석연치 않은 장면이 있었다. 후반 5분 손흥민이 박스 바깥으로 공을 몰고 나가려는 상황에서 중국 선수의 발에 걸려 넘어졌다. 마닝 주심이 페널티킥을 선언했는데 VAR 심판과 교신 후 직접 온필드 리뷰를 진행했다. 판독이 3분가량 넘게 이어지면서 한참 시간이 흘러갔고 결국 마닝 주심은 페널티킥을 취소했다. 한국은 주심의 일관성 없는 판정과 오만의 침대 축구 등 악조건 속에서도 경기를 풀어가고자 했다. 결국 후반 37분 이강인과 손흥민의 합작골로 격차를 벌렸다. 후반 추가 시간이 무려 16분이나 주어지면서 한국은 승부를 끝내고자 했고 후반 추가 시간 11분 주민규의 쐐기골이 터지면서 경기는 한국의 3에서 1 승리로 마무리됐다.